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팔 회차 엘에이 에인절스와 디트로이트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엘에이 에인절스는 타일러 앤더슨 육 승 육 패 방어율 오 점 삼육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 일 클리블랜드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앤더슨은 좌완에게 약한 클리블랜드를 확실히 공략해 낸 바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홈에서 약한 투수라는 건 변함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쿠발과 윈제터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인 에인절스의 타선은 화력 저하 문제가 그야말로 끝내주는 중. 말 그대로 홈런 외에 득점 수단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영 점 일 이닝 동안 칠 실점을 허용한 조나단 디아즈는 디트로이트의 사기만 올려준 듯합니다. 디트로이트는 소이어 깁슨 롱 일 승 방어율 삼 점 육영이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데뷔전이었던 십일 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깔끔한 투구로 승리를 거둔 롱은 타구 허용 속도가 팔십 마일 대라는 뛰어난 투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다만 홈이 아닌 원정에서 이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캐닝과 디아즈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일 점을 득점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원정 시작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큽니다. 특히 팔 회 초 칠 득점을 올린 집중력이 도움이 될 듯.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을 확보한 게 다행스럽습니다. 정리합니다. 최근 디트로이트의 경기력은 상당히 강력한 편입니다. 다만 좌완에게 약하다는 문제가 이번 경기에서 발목을 잡을 수 있을 듯. 그러나 본격적인 불펜전으로 접어들면 디트로이트의 불펜이 더 탄탄한 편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